일단 현혹을 이제 저항할 수 있으면 좋고, 저항이 안 되면은 현혹 걸린 애를 기절을 시켜놓고 잽싸게 마녀를 점사를 한다든지 노하우로 잡아야 돼. 그리고 마녀가 징표 걸었을 때 마녀를 스턴 걸고 그 다음 턴에 징표 풀리면 마녀를 때려 죽이고, 그 패턴을 알면은 노하우로 잡는데 그냥 때려 죽이면 우리가 같이 죽어요. 장비가 좋다기보다는 요령으로 잡아야지. 근데 그게 좀 까다로움, 어려움. militia 뽑았는데 탐욕인데 근공 3별 61, 금방 별 2개, 6 fatigue 90, 95에 3별? 근공이 3별, 금방이 2별, fatigue 3별? 야, 되게 좋은데? 문제는 greedy야? Greedy가 안 좋다고 하던데. Greedy 있으면 자꾸 급료 올려주세요 그러면서 땡강 논다고. 많이 안 좋다고 하던데. 아씨. 그 militia 혹시 덤은 안 붙었습니까? 덤? 덤이 있으면 개종시켜버리면 되는데. Greedy 붙은 애를 키울 때는 culti로 개종시켜가지고 임금을 깎아주면 좀 나은데. Greedy가 임금을 올려줘서 해가지고 안 올려주면 기분이 다 나빠지는 안 좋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greedy 잘 안 키워서 잘 몰라요. Greedy 있으면 그냥 에이씨 버리고 막 그랬거든. 그 정도 재능충이 greedy로 나온 적이 없고. Militia는 덤 없어도 개종 가능하다고? 됩니까? Militia 개종 가능해? 개종이 가능하면 키워도 돼. 개종이 안 되면은 어렵고. 그리고 정 아쉬우면 그냥 돈을 잘 벌어서, 뭐야 이거. 돈을 잘 벌어서 이거 뭐야? 그 급료 달라는 거 다 줘버리면 돼. 돈을 잘 벌면 돼. 그럼 해결돼. Greedy 이벤트 두 번 뜨면 아무리 잘 키워도 그냥 버리는 게 나을 정도임. 어마어마하게 처먹어요. 그렇대요. 일당을 너무 많이 올려달라고 하나 본데. 아, 이거 뭔가 귀족 가문에서 헛짓거리 하는 것 같은데. 빠져나가, 빠져나가. 모르는 일이야. 귀족하고 얽히지 마. 일단 귀족하고 얽히지 마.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To the east. 이거 타야겠다.
귀족과 얽히지 마라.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자, 팔 건 여기서 팔아주고, 소금은 더 가져가 볼까? 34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소금은 더 가져가야겠다. 염료는 일단 팔고 갑시다. 퀘스트. 캐러밴이 울펜부르그? 아, 이거 돈 많으면 타고 딱 들어가면 되는데 돈이 3377. 택배 North East a day 630. 이거 괜찮고. 도둑잡기, 그렇지. 도둑잡기는 해주고. 도둑을 잡아라. 막스맨 쬐끔 있고 레이더스가 있고. 싸워. 일단 요놈들 two hand를 빨리 조져야 돼. 그래, 석궁 한 발 맞추고. 이거 안다? 아, 왜 또 얘는 안다? 대기. 쑥 들어가고 싶은데 걸리죠? 얘한테 걸리지? 일단 가.
때려주고. 아, 저거 안 맞네. 빠세 하나 잡았는데 얘가 안 맞았네. 야, 이것도 안 맞아? 이렇게 안 맞아? 얘도 잘 피하고 얘도 좀 잘 피하고. 죽어라! 나이스. 맞아라! 나이스. 의외로 1tier 특성이 팀플레이어래요. 팀플레이어 좋죠. 팀플레이어. 팀플레이어가 일단 아군 오사 확률 줄여주고 또 이벤트로 좋은 이벤트 뜨기도 하고 그런데. 얘 뭐야 이거 옆에. 아, 기수 또 맞았어? 아, 기수에 무슨 자석이 붙었나? 기수는 맨날 뚫려. 58을 1로 뚫었다. <laughs> 1로 뚫었다. 1로. 에반데. 기수 저거 맨날 뚫려. 이러면 위험하잖아. <laughs> 기수는 맨날 뚫려. 출혈까지 났나? 에이씨. 야씨. 78인데 79로 실패했다. 아, 공수 약간 위험한데. 괜찮으려나? 어딜. 아, 기수, 씨. 기수 자꾸 맞는데. 여기 있는 거보단 그래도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안전하려나? 여기 있는 게 나으려나? 야, 코앞에서 쐈어.
인도미를 쓰니까 안 맞네. <laughs> 인도미 안 썼을 때는 겁나 맞더니 인도미 쓰니까 안 맞아. 오, 잘 때린다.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에이씨, 되게 안 맞네. 아, 우리 편 되게 안 맞는데? 약간 답답하게 안 맞는데? 출혈 치료해줘야 돼요. 붕대 감아줘야 돼요. 붕대 누구한테 있냐? 할파스한테 있네. 여기 있네. 붕대 감아줘야 되는데. 인도미 꺼지니까 또 맞아. 에반데? 인도미 켜놨을 때는 안 맞더니 씨, 인도미 끝나니까 계속 맞네. 정말 에바야. 멘탈 팡팡. 요놈을 처리해야 붕대질 해줄 수 있는데. 바꾼다. 붕대질. 이제 괜찮겠지? 네, 붕대질 해줬고요. 기수도 본인이 들고 있었나? 아, 본인이 들고 있네? 오케이. 아, 얘 정신노 놔놓고 왜 이렇게 잘 막어?
딸피. 끝. 멘탈 나갔고. <clears throat> Greedy로 고민 계속하다가 militia 버림. 근데 greedy는 확실히 좀 버리는 게 맞아요. 버리는 게 맞다 그랬어. Greedy가 계속 일당 올려달라고 시위하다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일당 올려주세요. 한번 올려주면 또 올려주세요. 또 올려주세요. 그런다고. 그럼 일당을 감당을 못하지. 저는 그래서 애초에 greedy 붙으면 거의 그냥 무조건 버린다 생각해요. 멘탈이 같이 터져요. 멘탈도 터진대. <laughs> 다른 애들의 멘탈을 같이 터트린대. Greedy가 확률을 올려준다. 오케이 오케이. 팔 거. 그냥 요 밑으로 다 팔면 되겠는데? 자, 렙업. 킹능성 2, 3, 4. 이러면은 72가 되고 22가 되고 123. 6렙에 72. 5번 정도 남았잖아. 5번에 2씩만 올라도 82 쓸만하고, 3 올라주면 더 좋고, 방어도 2씩 올라간다 치면은 아까 얼마였지? 22였나? 얘 쓸만한데 킹능성 이 친구. 근공 80이랑 근방 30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퍼틱도 지금 많이 올라갔고 이 친구 쓸만해요. 괜찮다. 다음에 라이트펜. 그렇지. 4, 2, 5. 4, 2, 5면 나쁘지 않고.
자, 라이트펜도 잘 크고 있어요. 다음에 티코 3, 3, 4. 그렇지. 아우, 진짜 깔끔하게 이렇게 3, 3, 4 찍어주면은 뭐 걱정이 없지. 잘 큰다. 잘 크고 있다. 이 킹능성 친구는 지금 되게 잘 커주고 있어. 72잖아. 72면 칼 들어도 되겠는데? 칼 들어. 칼 들고 다녀. 예, 밀리샤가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일당이 일단 좀 싸. 일당이 싼 편이라 컬티만큼은 아니어도 싸움꾼은 일당이 되게 많이 올라가거든요, 비교적. 밀리샤는 일당이 싸. 일당이 거의 농부 수준이야. companion은 되게 비싸지. companion은 38. 싸움꾼도 조금 19. 싸움꾼이 좀 더 비싸고. 그리고 얘 되게 비싼데? 알코올 부위 37. 10레벨 37. 은퇴병사 좀 비싸네. 일당 거의 companion급으로 먹는데? companion보다 조금 더 먹는데? 아, 은퇴병사 <laughs> 좀 많이 먹는데? 일당을 너무 많이 먹으면 곤란하오. 네, 유니크 양손창이에요. 포람. 교관 할배가 누구한테 훈련시켜주는 거야 정확히? 교관이 apprentice 있어야 되나? Apprentice 없는데. Apprentice가 있어야 훈련시키나? 예, monk 일당 싸죠. Monk. Monk는 일당이 싼 편이지. 우리 기수가 monk인데 15달러 그래. 11레벨. 11레벨에 15. 좀 싸죠. 자, 그리고 캐러밴을 타고 들어가 볼까? 캐러밴. 유니크 새로 먹은 건 없나요? 아직 없어요.
브리간드 9? 지금 우리한테 덤비는 거야? 수리가 약간 덜 됐는데 체력 살짝 빠졌고. 지금 9로 덤비는 거야? 아니지? 그냥 가는 거지? <laughs> 죽어라 브리간드. 9짜리가 우리한테 덤비기에는 좀 존나 약한 놈들이 덤비니까 아닐 거라 생각했어. 자, 쇼핑센터에 캐러밴을 넣어주고. unique가 또 뜨겠지? 떴다. One hand cleaver 40에서 60. 40에서 60? Glorious Mutilator. 근데 40에서 60이면 데미지가 뻥이 없네. 이제 ignore armor 데미지가, ignore armor가 14%, 아머 효과가 14%, fatigue가 똑같고. 이거 약간 스킨인데, 스킨? 이 unique는 스킨이죠? 이건 뭐 그냥 스킨이에요. 별로 효과가 좋진 않아요. 아까 unique 활 있었는데 못 산 거 너무 아깝다. 방어구 unique는 없다. 없어요. 무기 하나 떴는데 별로예요. 가야겠다. 새로운 훈타. <laughs> 훈리샤, 훈리샤. <clears throat> 얘가 militia를 뽑았는데 근공의 재능과 원공의 재능이 다 붙어가지고 근공은 trait로 붙고 원공은 별로 붙고 훈타로 키우고 있습니다. Militia 출신 훈타. Ember collector 하나 복구됐다. Ember collector 하나 복구됐으니 가면 엠버가 있겠지. 자, 258 이거 사고.
저 팔아야 되는데. 그렇지, 코페시보다 좋은 거 나와야 돼. 클리버를 쓰려면 코페시보다 일단 무조건 좋아야 돼. 코페시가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 초반에 코페시로 재미 많이 봤어요. 코페시로 막 때리면 이제 적들이 출혈도 걸리고 데미지도 아프고 하니까 좋지. Herbalist Grove. 그래, 이런 거 복구하는 거 빨리 띄워달라고. 이 Ember Collector 하나 더 복구하라고 했으면 좋겠다. 많은 떡와 워독. 크라켄 만나봤나요? 아니요, 만나본 적 없어요. 잘 쏜다. 우리 원딜 잘 쏜다. <laughs> 뭐야, 댕댕이 왜 이렇게 잘 피해. 뚝배기를 그냥 딱, 딱. 멘탈 터졌고. 가까이 가기만 해도 멘탈이 팍 터지고, 팍팍 터지고, 멘탈이 그냥 팡팡 터져라. 역시 떠그다는 그냥 후 달려가서 우 달려가서 그냥 치면 돼. 우 달려가서 치면 끝나죠. 멘탈 다 나가고. 우리가 가까이 가기만 해도 그냥 적들의 멘탈은 녹아내린다고. 잘 쏜다.
혼리샤라 했지만 아재마음은 찢어진다고? 아니에요. 저 혼타, 밀리샤 되게 잘 뽑혔어. 스탯 되게 잘 나와서 되게 키울만해. 저 정도면 감지덕지 좋지. 그동안은 워낙 혼타를 뽑았는데 혼타 같지 않은, 사람 같지 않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고통이었지만 쟨 잘 뽑혔잖아. 그럼 만족해야지, 감지덕지. 도망가다가 찢어진다. 얘 혼자 남았죠? 죽여. 끝. 초기 스탯 정보요? 저기 영문 위키 이런 데 보면 있을걸요? 주로 다들 검색해가지고 위키 같은 데 찾아보더라고. 밀리샤가 혼타보다 월급도 싸지 않나요? 그래요. 맞아요. 혼타는 기본적으로 한 20원대로 시작하는데 밀리샤는 거의 농부급이야, 일당이. 그래서 더 싸죠. 허브가 나오고 가자. 그치, 이제 헌터는 초기 스탯이 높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어. 초기 스탯이 보정을 잘 받고 원딜 스탯이 잘 나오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좋다고 하는 거고. <clears throat> 유닉 포람이요? 데미지? 이거? 이거 76에서 101. 76에서 101. 일반 파이크가 60에서 80. 일반 파이크가 60에서 80인데 이거는 76에서 101까지 붙었으니까 되게 잘 붙었지. 지금 저걸로 되게 재미 많이 봤어.
저걸로 찌르면 웬만한 애들은 그냥 한 방에 그냥 으억 하고 쓰러지니까 완전 좋아. 좀 허술한 애들은 그냥 맞으면 훅 가. 비싸게 팔린다. 오토바이가 시끄럽게 지나가고 비싸게 비싸게 팔아주고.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10,000원대로 올라왔어요. <laughs> 판자 하나 들고 다니는데 언제 만들어줄지 모르겠다. 활 빨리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활 언제 만들어줄는지 모르겠다. 활 빨리 만들어줘. 활 장인 빨리 만들어줘. 노스 이스트 가까운 거잖아. 이건 뭐지? 할파스가 동네 사람들 괴롭히고 있다. 에이씨.